아, 이제 평화롭다.
힐링 영상.
<laughs>
여러분, 힐링 힐링. 저는 텐션이 낮아요.
미친 새끼. 미친놈 변신 중. <laughs> 오,
옷 벗고 타면 산 탈맛 나겠냐 안 나겠냐?
나겠지? 야, 가방 안 따갑냐?
아따, 남자는 안 따가워.
이야. 오케이, 출발.
고마워.
따라가 줄게.
여러분, 행복 별거 없습니다. 유튜브 먹고 산 타면 돼.
아!
이거 하지 말고.
<laughs>
아! 여러분, 사실 추워서 뛰는 거예요.
아이, 밀어, 씨. 와!
아!
맛있.
줄리엔 득!
<laughs>
보고 있나, 줄리엔가?
천덕봉 가시는 길에 총소리 나면 도망가십시오.
오케이, 내 형들 섹시해!
오케이, 섹시해, 섹시해!
내 섹시!
섹시, 섹시!
예!
오케이.
원적산 지대로 탄다.
뭐한디? 힘들어?
No!
아,
말이 나오는 자체가 힘이 있는 거야.
그래, 말하자는 것 자체가 힘이 남아있다는 거 아닙니까?
멘탈이 육체를 지배한다.
지배해, 지배해.
이군대 형님 말씀 기억나?
안 나!
엄살 부리지 마.
오케이.
여주와
어디가 어디?
여주 이천
땅의 경계선이요?
라제
오케이, 오케이. 찍고 있는 거 알아?
그냥?
<laughs> 동영상인데?
마이너스 11, 10도 이하에서 먹는 꿀 맛이 있겠냐 없겠냐. 연기 나는 거 보소.
<laughs>
잡으면 돼. 행복. 행복 조졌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나 뭔지 알지? 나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냥 이어서 해.
이렇게?
거기서부터 나 딱.
뚠뚠. 산에서 꿀물 한잔 할래요?
<laughs> 미친 새끼. <laughs> 라면 간편하게 먹는 법. 이 봉지 뜯을 필요 없습니다, 여러분. 딱 이라고 먹으면 끝.
<laughs> 아니, 아작을 내버렸어요.
아니, 회사에서 이렇게 먹어 나.
아, 그래?
아주 간편해. 대한민국 뭐요? 거시기.
<laughs> 생라면 덕환이가 물이랑 버너랑 다 가져왔는데 냄비랑 갖고 왔어요. <laughs> 그럴 땐 생라면 먹으면 됩니다.
생라면 맛이 끄냐 끄냐.
갈 곳은 영원 한 곳! 절대 없어! 결국은 나야! 변했지!
미친 새끼.
가!
모르겠어.
어? <laughs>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셋, 넷, 다섯.
아, 예, 헬창 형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셋, 넷. <laughs> 뭐 하세요? <laughs> 뭐해?
아직 힘내잖아. 더 먹고 싶어.
뭐해?
들어와. 맛있다.
<laughs>